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선행정학 강의로 함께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행정학의 살아있는 전설 김중규 선생님
선행정학의 재해석, 재발견 최영희 선생님입니다.
입니다. 오, 안녕.
우.
자, 여러분 드디어 2020년 지방직이 끝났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불안했는데요. 일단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네, 고생 너무 많았습니다.
네, 아마 지방직을 다 준비하고 난 다음 여러분들이 시험을 딱 보고 난 다음에 느낀 느낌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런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일단 지방직에 대한 분석, 그 다음 앞으로 보게 되는 국가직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저희가 조금 조언을 해볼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일단 저희 김중규 선생님은 다들 아시겠지만 너무나 오랫동안 공무원 강의를 진행을 하셨고 누구보다 기출을 잘 분석하시는 그런 살아있는 전설이니까 일단 준규 쌤 모시고 저희 지방직이 어떻게 출제가 됐었는지 간단하게 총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쉬워도 너무너무 쉽게 나왔죠. 네, 행정학뿐만 아니라 국어, 영어, 국사, 선택 과목 중에 사회만 빼놓고 행정학, 행정법 이게 너무 역대 제가 수십 년간 강의를 해봤지만 이렇게까지 쉽게 문제가 나온 거는 처음 봤거든요.
사회 빼고. <laughs> 네. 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궁금한 게 선생님 왜 이렇게 이번 지방직 시험이 쉽게 나왔어요?
저는 이제 시험 제도가 개편이 되고요. 과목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폐지되는 과목들도 있고요. 이렇게 시험 제도가 달라지고 또 이번에 서울시를 인사혁신처에서 같이 시험을 치르다 보니까요. 시험 문제를 좀 출제하고 채점하기에 부담을 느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사혁신처가 좀 간을 봤던 것 같은데 수험생들의 약간 그러한 실력을 너무 우습게 <laughs> 봤던 거죠.
과소평가했네요.
네, 그래서 시험이 좀 쉽게 출제가 됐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국가직은 그러면 어떻게 출제가 될지가 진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네. 저는 지방직보다는 훨씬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렵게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 행정학뿐만 아니라 전 과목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지금 인사혁신처에서 많은 얘기를 들을 거예요. 너무 쉬웠다, 쉬웠다.
맞아요. 네.
변별력이 없다. 심지어는 욕도 먹고. 그래서 아, 네, 네.
카페도 난리더라고요. 온라인 카페들도.
그래서 훨씬 어려워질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가 입증을 해주는 게 작년 같은 경우에 국가직 4월 달에 국가직 시험이 되게 어려웠어요. 어렵다 하니까 6월 달에 지방직 시험은 팍 쉬워졌어요. 또 2년 전에 2017년도에는 반대로 국가직이 너무 쉬웠어요. 쉽다 쉽다 하니까 또 6월 달에 지방직 고급은 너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한 해에 첫 번째 시험이 쉬우면은 다음 시험이 어렵고, 첫 번째 시험이 어려우면은 다음 시험이 쉽고, 이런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는 쉬워도 너무너무 쉬웠기 때문에 분명히 난이도가 전반적으로 올라갈 거는 저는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학습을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것 같은데, 일단 너무 쉽다고 해서 쉽게만 하시면 안 되는 게, 이번에 사회가 좀 어려웠잖아요.
음, 음, 네,
조정점수, 만점자 기준, 행정학과 사회의 만점자 기준 조정점수를 봤을 때 점수의 차이가 되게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변별에 실패한 거죠.
음,
만약에 시험이 어렵다라면 어려운 대로 잘 보셔야 되고, 또 쉬우면 실수하지 않아야 한다는 생각이 정말 들더라고요.
네, 음.
그죠, 선생님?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시험이라는 게 쉬우면 쉬운 대로 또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열심히 준비를 한 사람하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점수 차는 분명히 나게 돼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좀 쉬우면은 아, 나 열심히 했는데 문제가 이렇게 쉬워. 이렇게 뭐 약오른다, 억울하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마무리하기 위해서 추천하고 싶은 강좌나 교재나 이런 게 있다면 선생님 하나만 딱 찍어서 말씀해 주시면.
네, 저는 시간이 이제 짧기 때문에 뭐 기본서를 본다든지 이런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딱 한 가지만 추천드린다면 최빈출 400제 그거 딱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너무 좋은 교재입니다.
그런 얘기 많이들 해요.
네, 기출문제에 너무 엑기스를 다 모아놨기 때문에 여러분이 짧은 시간에 문제풀이하기에는 가장 좋은 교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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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은 그럼,
저는 이번에 선행정학에 제가 또 새로운 발견 해석이니까요. 선행정학에 너무너무 좋은 그 개념트리 부분을 가지고요.
음, 네,
정말 짧게 요약해서 구조만 확실하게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 있는 4시간짜리 에센스 특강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거 참 좋은 내용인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한 번도 그걸 강의한 적은 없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선생님이 잘 좀 해주세요.
네. 선생님하고 같이 호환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요.
음,
저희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선행정학으로 다 가능하다는 거. 행정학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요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행정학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2020년 국가직 시험까지 건강관리, 집중력관리 정말 잘해주셔야 되고요. 선행정학과 함께 여러분 공무원 반드시 될 거예요. 저희 같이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안녕.